언니가 먼저 만질 거죠?
어?
언니!
깨무는 거잖아. 이거 진짜.
가버려. 아, 털, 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다쁘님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머리 좀만 만질게요. 그러니까 첫합방 하기 전에 좀 약간 걱정되는 게 좀 있었어?
약간 일단 <laughs>
그냥 말해 요가라고. 아니 어제도 얘기하니까 그냥 요가복부터 얘기를 하더만.
아, 혹시 모르잖아. 뭐 어딘가에 숨겨놨을지 어떻게 알아, 그분.
아니 대놓고 있어 우리 집은.
안녕하세요.
자, 그분 박삐삐 그분을 모셨어요. 일단 이 둘은 공통점이 없고 보라 BJ, 게임 BJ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이 조합을 잘못 엮으면 방송이 산으로 가거든. 근데 왕따인가 봐. 친한 사람이 없더라고. 방송한 지 얼마나 됐어?
근데 저는 1년 반 정도 됐는데 남수님도 섭외 안 돼가지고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긴 하지.
그냥 뭐,
몇 년 했지?
어? 나 8년 했지. 아 6년. 웃어?
왜
참 어이가 없네. 그렇게 역으로 따지면은 내가 섭외가 안 돼서 너희들이 온 거야. 그것도 기분 나쁘지 않아?
불쌍해서 와준 거지, 우리가.
그러니까 불쌍해서 와준 거지.
어.
또 살려주려고 또.
어.
가방을 일단 좀 저기다 내려놓으시고, 그 박삐삐 너에 대해서 언급을 좀 몇 번 했었어.
아, 예, 예. 네.
유쾌하시고 쾌활하시고 발랄하다.
예쁘다.
는? 아닌데 괜히 망상하고 자빠졌네.
있어요? 저 영상도 봤어요. 어?
아, 그럼 못생겼다 할 수는 없잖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때 심정이나 뭐 받아들였을 때 어땠는지 나는 궁금했어. 계속 피셜 날렸거든 내가.
뭐 저야 같이 하면 좋죠. 좋은데 괜히 너무 언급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 약간 그 아니 그 언급을 떠나서 살짝 불안했죠.
아, 뭐 약간은.
속으로 조금 불안했죠.
비키니도 시킬까?
뭐가 불안한데?
<laughs>
어? 야, 뭐가 불안하냐고. 아, 또 2000점 고맙습니다.
우와!
와, 아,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와.
아, 너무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야?
그러게요. 그만, 그만! 멈춰!
아, 또 삐삐님 뭐 오늘 방송 보시다가 삐삐가 뭐 평상시에 방송에서 안 했던 거 있으면은 제가 시켜드릴게요. 요가복도 가능합니다. 맞지?
아니요? 아니, 제가 못하는 컨텐츠 one tool이셔가지고.
아,
네.
아! 이걸 맞아? 게임 롤도 해?
네, 최근에 이제 시작했어요.
여기가 롤 또 롤 고수잖아. 롤 고수.
내가 또 롤 고수지. 여기서 제일 잘하지, 지금은.
혹시 그 감밑앵은, 아, 감밑꾸는 또 어떤,
<laughs>
나이스! 응, 잘가! 응, 개 못해.
좀 조사해 왔구나. 조사해 왔구나.
예.
그런 거야, 그냥.
그래서 너도 기분이 나빴다는 거네?
굉장히 나빴지.
감스트한테 게임 지면은 존나 굉장히 기분 나쁘긴 해.
기분이 진짜 나빠.
다들 기분 나빠하더라고.
그 감스트 게임 실력을 평가하자면 한 단어로?
그냥 똥, 똥, 설사똥.
똥덩어리?
어.
너네는 이제 깜빡이들한테 죽었다 너는.
아!
<laughs> 너는 깜빡이들한테 죽었다.
아, 큰일 났다.
아니야, 간파.
나야 뭐 7에서 뭐 너 별명이 뭐더라?
나락!
나?
박지민?
한디민.
한집 아이씨.
뿌디민.
하지.
덜 늙었어.
오!
폭풍스님 열.
이거 언제야?
아니 씨, 너 쌍둥이 자매가 있어?
때는
오늘 방송이 잘 안 끝난다면 너랑 주먹 한번 해보고 싶어. 얘가 별명이 동석이야. 등발이가 좋아. 등발이. 어릴 때부터 운동을 존나 했대. 너 유단자지?
아니 어릴 때부터 언제 내가 운동을 존나 했어요.
이게 뭐야? 뿌동석 뒤태? 이런 씨. 야, 이거 아니 잠깐만.
맨 오른쪽이 언니예요?
타임. 야, 아 타임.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남자 명의 여자 셋 아니야?
좀 개소리야.
놀라운 거야.
여자만 4명인데 지금.
저 3명 중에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누군데? 아니 여기 마트에서 일하시는 경호원 아니야?
합성이라는데요?
합성이야? 딱 말해. 진실을 말해. 누구야?
나야.
구라치지 마.
합성 아니라고. 구라 아니라고.
이거를 그럼 검증하기 위해서 우리 로우킥 한 대씩 맞아보자.
있어.
삐삐야.
맞아보자고요?
얘가
저도요?
삐삐는 삑 하고 부러질 텐데.
왜 굳이, 왜
왜?
왜
왜 너한테만 시키냐고?
난 왜 맞아야 되지?
맨날 나한테 맞으려고 그러는 거야?
나 M이야.
어?
아니 너가 세다니까. 나 얼마나 셀지 나만 맞아볼게. 나만.
이 적당히 때릴게 그럼.
정신 못 차리게.
아니 세게 때려봐. 나 강해.
어!
아이씨.
언니 여기 바닥에 울렸어요.
아 잠깐만.
<laughs> 저는 안 할래요.
맞아봐 너 박삐삐.
아, 전 괜찮아요.
저 정강이로 차면 진짜 아파.
안 죽어. 해봐.
죽어요. 119 불러주세요.
알았어.
아니 너무 너무
다리 풀지 마요 그러면서.
불러줄게.
너무 빼짝 고르는 애를 내가 어떻게.
어린이 싸가지가 없잖아. 싸가지.
아 내가 어떻게 이거를.
하나, 둘,
내가 어떻게 이거를.
오.
아니.
저 똥꼬가 저려요.
알았어.
똥꼬 저려.
여기까지.
멈춰.
그래도 우리가 토크만 나누기에는 너무 우리가 공통점 너무 없어서 네. 상점쇼를 준비했습니다. 저 밖에 저 일단 저 마동석 씨 가리시지 마시고 등발로.
네.
네. 자 일단은 위초고 이 중에서 돌려가지고 하나만 할 거예요. 누가 먼저 돌릴래?
저요.
위?
위?
자, 위 하면은 자 일단 이게 제일 재미가 없어요.
왜 돌리라 했어? 그러면 적당히 총 나왔을 때 그냥.
재미없는 거를 왜 컨텐츠. 멈춰.
이번엔 삐삐가 돌려볼까요?
만약에
아예. 도전!
딱 하나만 더 합니다. 딱 하나만. 촉.
줘. 동석씨 그거 좀 들고 와.
뭐야?
일단 다 알겠지만 촉감은 촉감이잖아.
네.
안대를 둘 다 씌운 다음에 촉감으로만 둘이 합을 맞춰서 3개 이상 맞춰 별풍선 1000개, 6개 맞다 2000개 이렇게 가는 거고.
만치는 언니 어디 있어요?
나 여기 있어.
언니가 먼저 만질 거죠?
아? 아니지. 어린 동생 먼저.
아, 언니 먼저지.
원래 귀도 막았었나? 아니지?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 사람이 만질 수 있는 걸 해야지.
이게 오른손이다.
디귿 디귿.
이게 오른손.
아!
시작! 1분밖에 없습니다. 1분.
언니 제가 먼저 해요?
아!
언니 할 수 있어. 나 갈게.
웨스트징투남 님 10개.
아?
야 미친 키읔 이거 진짜
언니 나 간다.
가버려.
언니.
깨무는 거잖아.
삭삭 긁어봐. 왜 그래?
도망갔어.
무슨 벌레야 소리 개무섭네.
아파? 언니 왜 느껴?
자, 10초 남았어요.
왜 벌레야?
10초. 나와야 돼요.
아니 동물이야 동물인데 발이 느껴졌어.
계속 만지고 있으면 안 돼. 이걸 만져?
왜?
이걸 만진다고?
뭐야 뭐 느꼈어?
5, 4, 3,
느껴졌어?
이거 귀여운 동물인가?
자, 3, 2, 1.
맞아. 오케이.
햄스터.
햄스터 맞습니다.
네. 아! 얘한테 쫄은 거야 우리?
미안해.
뭐 다 그런 거 없이 갑니다.
여기 있다.
어디였지?
자,
내가 먼저야.
와 이건 119 불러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서워. 에이, 오늘 왜 프리?
아니, 이상한 소리네. 뭐야? 언니 이거 이상해. 소리 들으면 이상해.
NS
이종말 모라타 님 5개.
이거를 물을 쓸 수 있어요?
뭐야?
빨라?
1라운드 햄스터가 안 돼!
에.
물었어? 물었어? 아파?
소라게.
예! 집이 있는 것 같아.
그래.
그치?
집이 있었어. 근데 그래서 왜 무서운 줄 알아?
어.
자, 분명 못 맞추면은
피거즈.
할 수 있어.
자, 10초 남았어. 10, 5, 4, 2, 1.
뭐 뿌식뿌식 소리 나.
자, 모르
담 걸릴 것 같아요, 선생님.
카페 라떼 님 5개. 힌트 준다 박.
땡!
어딨어?
거기 있어, 거기.
아! 이걸 만지겠어?
내가 말했어, 언니.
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3라운드.
테니까 아마대 님 10개.
엄마, 즐거웠어요. 저 나머지.
돈카츠님 5개. 양이 적다.
아우!
NS 님 10개.
아!
100번 돌려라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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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아!
자, 정답은?
님 5개. 베어그릴스 주식.
지렁이.
눈을 떠주세요.
NS.
아! 미친놈아! 미친놈아! 잘못하면 세게 세게 놀 뻔했어. 아!
여러분들 끝까지 보고 싶으세요? 더 있어요. 그러니까 자, 들어오세요. 아, 이 새끼 진짜 제대로. 아, 나 진짜 이거 애들한테 맡겼거든?
여러 가지 어느 한 가지 정도 하는 게 참. 얼씨구.
아이 씨발.